문제는 어, 결국에 중간에 홀짝인지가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지금 여기 홀수고 그 다음에 이게 짝수잖아요. 그러면 이, 삼, 사, 오 네 개를 홀짝으로 일단 가능한 케이스를 잡고 시작하면 이제 얘는 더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게 홀짝 이렇게 나눴을 때 홀 더하기 짝은 무조건 홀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더해서 홀이 되겠죠? 근데 그러면 또 짝홀이니까 또 더했을 때 홀이잖아요. 그럼 이제 이 마지막만 홀홀 더하면 짝이니까 짝의 절반은 이건 이제 원래 둘 다 가능하단 말이죠. 근데 여기서 홀짝이면은 짝이 절대 안 나오니까 요 케이스는 탈락. 그리고 여기가 홀홀이니까 더하면 짝수라서 반띵하면 짝수일 수 있으니까 일단 이게 첫 번째로 가능한 케이스고, 자, 만약에 홀홀이다. 그럼 여기가 이제 짝수를 반띵하기 때문에 홀짝은 이제 알 수 없어요. 그죠? 홀짝은 알 수 없고, 근데 여기서 어, 또 여기가 짝이 돼버리면 홀짝이니까 홀, 또 짝홀이니까 홀, 그 다음에 홀홀 더하면 또 짝수라서 반띵 될 거니까 일단 가능성이 있는 거고, 맞죠? 자, 위에 거는 홀수 홀수면은 또 더했을 때 짝이니까 얘가 홀짝 가능한데, 홀짝 가능한데 홀짝이면 홀이고, 그럼 여긴 또 홀수가 나와야 돼서 여긴 또 안 돼. 그러면 이제 홀홀이다. 그럼 또 여기가 홀짝 이렇게 나뉘고요. 그 다음에 어, 홀짝이면은 또 짝이 못 나오니까 여기서 밑에 건 또 안 돼요. 그럼 또 엥? 밑에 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가 홀수 되고 짝수는 또 가능성이 있는 거지. 음. 자, 그래서 되는 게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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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이랑 홀, 그 다음에 홀, 짝, 홀, 홀, 짝 요거랑 그 다음에 홀, 짝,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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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이렇게가 지금 되는 것 같거든요. 세 개 맞겠지? 그래서 요 되는 케이스가 이거니까 우리가 이제 홀짝을 정해놨잖아. 그럼 이제 그냥 하면 돼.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기는 이제 일이잖아요. 어차피 일 지워. 그리고 이제 이 번, 삼 번, 사 번, 번, 육 번 해서 이제 도착을 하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케이스 갈게요. 그러면은 홀수니까 그냥 홀수 잡아요. 이렇게 아무거나. 그러면 더했을 때 지금 이제 얘가 홀홀은 짝인데 우리가 홀수라고 잡았으니까 어쨌든 이게 짝수면 반띵은 해야 되는 거야. 그치?
그래서 반띵하니까 그 다음 뭐가 돼요? K가 됐어요. 근데 우리가 애초에 홀수라고 잡았기 때문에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거든요. 그럼 더해서 짝수니까 무조건 더해서 반띵을 해야 되는 거야, 지금은. 삼 케이 마이너스 일에 반띵. 홀홀이니까 짝수니까 이렇게 반띵한 거고요. 자, 그 다음은 또 홀홀이잖아요. 그럼 더해서 또 반띵해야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어 이분의 오 케이니까 사분의 오 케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절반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그럼 지금 이게 다섯 번째 항인 거고, 지금 이거 홀이라 잡았으니까 이거 더해서 또 착수인 케이스잖아? 그럼 이거를 또 더해서 평균 내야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사분의 육, 사분의 십일, 팔분의 십일 케이 사분의 삼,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값이 뭐면 된다? 삼십사면 된다. 해서 이게 첫 번째 케이스가 됩니다. 거기다 팔 곱해볼게. 그럼 십일 케이 빼기 삼은 팔, 삼, 이십사, 칠 하면 십일 케이는 이백칠십오고요. K가 얼마면 되죠? 이십오면 되나요? 그쵸? 그래서 이십오를 여기다 넣었을 때 사십구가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케이스는 두 번째 항이 두 번째 항 구하는 거니까, 그치? 사십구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갈게요. 요거 두 번째. 자, 그러면 어, 또 홀수다. 그러니까 이번엔 홀, 홀 더해서 짝수니까 일단 반띵을 해. 그건 뭐야? K지? 어. 근데 이제 홀짝이라고 잡았잖아? 그러면은 그냥 더해야겠죠. 홀수니까 그냥 더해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누가 일, 이, 삼, 사 여기니까 짝홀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더해. 사 케이 마이너스 일 홀수. 그리고 여기 홀홀이라고 잡았으니까 칠 케이니까 나누기 이 해야 되죠? 이분의 칠 케이 마이너스 일. 그게 얼마면 된다? 삼십사면 된다. 그래서 이분의 칠 케이가 삼십오면 되고요. 칠분의 이를 곱하면 십인가요? 그래서 두 번째는 K가 십이다 나오고 여기다 십을 대입하면은 이십 빼기 일이니까 십구가 일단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됐고, 자, 이제 세 번째 갑시다. 세 번째. 자, 이제 여기 짝수예요. 이 케이. 그러면은 저 홀짝이니까 그냥 더하면 되죠. 홀. 그리고 이거 짝수 홀수라 잡았으니까 그대로 더하는 거죠. 사 케이 플러스 일.
그 다음에 이거 홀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홀홀 더하면 반띵해서 써야 됩니다. 삼 케이 플러스 일. 근데 이게 이제 또 홀수인 케이스. 그러면 둘이, 둘이 더하면 또 짝수가 되는 거니까, 그지? 그러면 절반 이분의 칠 케이 플러스 일. 일, 이, 삼, 사 다 했다. 그럼 얘가 또 얼마일 때? 삼십사일 때. 그러니까 이분의 칠 케이가 삼십삼인데 그럼 얘는 이제 그 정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케이가, 이 케이가 이제 정수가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모든 항이 자연수라는 조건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둘이 더하면 답인 거고, 그래서 육십팔이 되겠습니다.